날 갑자기 췌장에 혹이 생겼다고 하면 최악의 상황을 떠올리게 되는데, 췌장암이 유독 예후가 나쁜 건 맞지만 췌장에 혹이 생겼다고 해서 다 췌장암은 아니라고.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췌장낭성 종양. 췌장낭성 종양이란 쉽게 말해서 물혹을 말하는데, 췌관 내 유두상 점액종과 장액낭종, 점액낭종과 고형 가유두상 종양 등이 있고, 이 가운데 췌관 내 유두상 점액종과 점액낭종, 고형 가유두상 종양은 악성으로 바뀔 수 있다고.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췌장 낭성 종양에 대해 제대로 알아보자.
네, 건강검진에서 우리가 이제 간혹 가다가 췌장에 혹이 있는 걸 발견하게 되는 수도 있는데요. 다른 장기도 아닌 췌장에 혹이 생겼다고 하면 겁부터 덜컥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췌장암이 예후가 좋지 않은 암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네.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소리 없이 찾아오는 췌장 낭성 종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나와 계신데요.
네.
소화기내과 전문의 신동우 교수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그럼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췌장이 우리 몸 어디에 위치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부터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췌장 낭성 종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췌장은 췌장 또는 이자라고도 불립니다. 동의어이고 위장의 뒤쪽에 위치한 옥수수 모양의 암황색 신체 기관입니다. 췌장은 두부, 경부, 체부, 미부, 즉 머리, 목, 몸통, 꼬리로 구분되어 있고 췌장의 실질과 췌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12에서 15cm 정도 되는 긴 장기이고 너비는 3에서 4cm, 무게는 80에서 90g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췌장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기능은 외분비 기능, 소화액 분비입니다. 췌장액, 이자액은 전체 용적의 95% 정도에서 생산되며 하루 평균 1.5리터 정도를 분비합니다. 무색 투명한 액체로서 췌관을 통해서 12지장으로 분비가 되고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로 구성된 소화액입니다. 소화효소뿐만 아니라 탄산수소 나트륨을 함유해서 위산을 중화시켜주는 역할도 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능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 기능입니다. 췌장 전체 용적의 5% 정도에서 생산돼서 혈관으로 분비되며 베타세포에서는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이 올라갈 때 분비가 돼서 포도당을 글리코겐이나 지방으로 저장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 생성이 되는데 혈당이 내려갈 때 분비가 돼서 간에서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혈당을 높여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네, 앞에서 살펴보신 것처럼 췌장은 우리 복부 깊숙한 곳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췌장암도 조기에 발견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췌장에서 혹이 발견됐다 하면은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췌장에 어떤 혹이 있다고 하면 일단 덜컥 겁부터 먹고 오십니다. 슬라이드를 보시면 환자분들께서 이런 표정을 짓고 보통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네, 일단 그 검진뿐만 아니라 그 다른 목적으로 어떻게 복부 CT를 찍었는데 우연히 췌장에 혹이 있더라, 큰 병원 가봐라 해서 오시면 일단은 굉장히 겁을 먹고 오십니다.
많이 놀랐네요.
내가 죽진 않나요? 뭐 굉장히 두려운 표정으로 방문을 하시는데 췌장 종양에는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췌장암은 췌장 주췌관 안에서 상피에서 생기는 악성 종양도 있지만 그 이외에도 물혹으로 알려진 낭종 질환도 있고 암이 아닌 여러 가지 양성 종양도 있을 뿐더러 급성 췌장염이나 만성 췌장염이 종괴처럼 보여서 암으로 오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췌장에 혹이 있다고 해서 모두 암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췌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혹이 있습니다. 첫 번째 왼쪽 위의 그림처럼 실제 췌장암인 경우도 있고 두 번째 그림처럼 그 내분비 세포에서 발생하는 췌장신경 내분비 종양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고형 종괴가 아니라 물혹인 점액성 낭종이나 IPMN으로 알려진 췌관 내 유두상 점액 종양도 있고 IPMN 안에 또 암이 생성돼서 오시는 분도 있고 급성 췌장염 이후에 합병증으로 발생하는 가성 낭종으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종양이 있다고 해서 모두 다 췌장암은 아닙니다. 췌장 낭성 종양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되는데 그 안에 단순한 물혹인 장액성 종양과 안에 끈끈한 그 콧물 같은 그 점액이 들어있는 점액성 종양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장액성 종양은 단순 물혹이기 때문에 암이 될 확률이 거의 미미하지만 끈적한 점액이 들어있는 점액성 종양은 암이 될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췌장 낭성 종양의 종류는 크게는 장액성, 점액성으로 나누고 IPMN으로 알려진 췌관 내 유두상 점액 종양과 MCN으로 알려진 점액 낭성 종양은 점액성 낭성 종양의 대표적인 두 가지 종류입니다. 또 이외에 발생 빈도가 아주 드물지만 고형 가성 유두상 종양도 있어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췌장 낭성 종양의 일부는 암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물혹이라고 해서 그냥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이 췌장 낭성 종양이 생길 확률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보고마다 다르지만 이전에 비해서 확실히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CT나 MRI를 안 찍어보신 분이 거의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전 국민이 검진 목적으로 CT나 MRI를 많이 찍고 있고 복부 영상 기술이 점점 발전함으로 인해서 췌장 낭성 종양이 발견되는 비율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증상 없이 우연히 발견되는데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CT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 두 번째로 MRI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른쪽에 파란색 막대기를 보시면 7, 80년대 비해서 현재 발생되는 빈도가 아주 높아진 것을 알 수가 있고 빨간색 꺾은 선 그래프를 보시면 이전에는 한 4cm에서 5cm 정도 돼야 진단이 됐던 것들이 최근에는 평균적으로 1cm 정도만 돼도 진단이 돼서 영상 기술이 아주 발전된 걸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얼마나 많을지에 대한 연구가 있었는데 2003년부터 2013년까지 10년에 걸쳐서 2만 명의 검진센터 환자를 조사해 봤더니 우연히 발견되는 췌장 낭종의 유병률이 2.2% 정도로 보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진상에서 초음파나 CT를 찍게 되면 100명 촬영을 하시면 2분 정도는 췌장 낭성 종양으로 진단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영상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췌장 낭종의 유병률은 2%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IPMN이 가장 흔했고 두 번째가 SCN, 세 번째가 MCN 순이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앞서 췌장낭성 종양에도 종류가 나뉜다고 하셨잖아요. 단순 물혹인 장액성 종양, 그리고 암이 될 수 있는 점액성 종양인데 교수님, 그러면 이 장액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둬도 괜찮을까요?
기본적으로는 장액성 종양은 경과 관찰을 하는 것이 치료의 원칙입니다. 장액성 종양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SCN이라고도 불립니다. Serous Cystic Neoplasm의 약자로 SCN, 장액성 종양이라고도 부르는데 내부에 단순한 물혹입니다. 그냥 물이 들어있는 혹이고 60대 여성에서 호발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초음파상에서 크기가 작은 수많은 미세낭으로 구성된 포도송이나 벌집 모양입니다. 아래 육안상 단면 소견을 보시면 마치 우리가 저 카페 가서 오렌지 말린 걸 잘라놓은 듯한 모양인데 모양은 좀 험하게 생겼지만 암으로 발전한 확률은 매우 낮기 때문에 대부분 치료 없이 경과 관찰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일부에서 크기가 조금 커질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원칙적으로 SCN은 나쁜 종양이 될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단 문제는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점액성 종양이 아닐까 싶은데 이 점액성 종양이 발견되면 일단은 무조건 떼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암으로 발전될 확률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네, 점액성 종양의 경우에 암으로 진행할 확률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종류나 그 내부 구조물에 따라서 이제 양상에 따라서 암이 될 확률이 천차만별입니다. 먼저 점액성 종양으로 알려진 MCN에 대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40대 이후에 여성에서 호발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몸통이나 꼬리에 호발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 보시는 SCN의 벌집 모양이 아니라 단순한 물혹처럼 관찰이 됩니다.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10에서 15% 정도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IPMN으로 알려진 췌관 내 유두상 점액 종양입니다. 60대 중반에 남성이나 여성에서 호발을 할 수 있고 췌장 머리 부위에 흔합니다. 췌관 내로 점액을 분비하는 유두 모양의 종양이 자라나고 대부분은 증상이 동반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역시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겠습니다. 크게 췌관 안에 길쭉하게 나오는 큰 관을 주췌관이라고 하고 주췌관에서 가지쳐 나오는 관을 부췌관이라고 합니다. A처럼 부췌관에서 포도 모양으로 달려있는 부췌관형의 IPMN도 있고 B나 C처럼 주췌관 자체가 늘어난 주췌관형 IPMN도 있고 D 같은 형태의 혼합형도 있습니다. 주췌관형이냐 부췌관형이냐에 따라서 암이 될 위험이 천차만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주췌관형 IPMN을 보시면 주췌관 내강이 끈적한 점액으로 채워져서 확장된 양상을 보입니다. 내시경상에서 두 번째 사진처럼 유두부로 그 점액이 흘러나올 것 같은 모양의 그 점액을 머금은 물고기 입 모양의 바터팽대부를 보이게 되고 끈적한 점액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막혀서 췌장염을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악성화 가능성이 50% 정도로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췌관형의 IPMN은 반드시 수술적 절제를 하는 것이 치료의 원칙입니다. 다음은 주췌관에 달려있는 가지, 즉 부췌관에서 발생한 IPMN의 경우에는 포도송이 모양으로 주췌관 확장이 동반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근위부에 위치를 하고 다발성으로 관찰되기도 합니다. 주췌관 IPMN처럼 악성화 위험성이 높진 않지만 악성화 가능성이 10에서 30% 정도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내시경 초음파나 MRCP 같은 그 MRI 검사를 통해서 낭종 내부에 어떤 고형 성분이나 점액 성분 같이 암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다면 반드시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아주 드물게 발생하지만 고형 가유두상 종양이 있습니다. 40대 미만 주로 20, 30대에서 췌장의 낭종 또는 고형 성분의 종양이 관찰이 된다고 오시는 경우가 많고 아주 드물지만 10에서 20% 정도 악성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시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 되는 종양입니다.
췌장의 위치 들으신 거 기억나시나요? 위장 뒤쪽, 그러니까 등 가까이 있다 보니까 이게 관찰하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교수님, 초음파 검사만으로 췌장 전체를 잘 볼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초음파로는 췌장 전체를 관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아무리 숙련된 관찰자가 관찰을 하더라도 초음파의 특성상 공기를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췌장 앞에 위장이나 대장이 가리고 있다면 췌장의 전체를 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췌장 낭성 종양의 진단 발견율을 보시면 복부 초음파에서 발견할 확률이 가장 낮고 복부 MRI에서 발견할 확률이 가장 높으며 CT는 발견율이 그 사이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로 저희 췌장을 진단하고 진료하고 있는 의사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낭성 종양의 존재보다는 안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주췌관 확장이 동반돼 있는지를 봐서 이게 앞으로 암이 될 위험이 있는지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췌장 낭성 종양의 악성화 여부를 평가를 하는 데는 MRI나 초음파 내시경을 추가로 시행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케이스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61세 여자 환자였습니다. CT상에서 점액성 종양이 관찰된다고 오셨는데 CT상에서는 내부에 특별히 이상 소견은 없어 보였습니다만은 복부 MRI 소견을 보니 낭종 안에 이렇게 고형 성분과 격벽이 많이 두꺼워져 있는 양상이었고 췌장 꼬리 부위에 점액성 낭성 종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절제를 했더니 이 부위가 나중에 암이 있는 걸로 진단이 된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는 MRI 소견인데 주췌관이 확장된 주췌관형 IPMN 케이스입니다. 74세 여자 환자로 IPMN으로 진단이 됐는데 이 경우에는 안에 암세포는 없었지만 주췌관형 IPMN의 경우에는 앞으로 암이 될 확률이 50% 정도 되기 때문에 수술적 절제가 꼭 필요합니다. 다음은 초음파 내시경 소견을 보시겠습니다. 초음파 내시경 상에서는 CT상에서는 좁쌀만하게 보이던 병변도 이런 식으로 아주 확대해서 내부에 있는 어떤 구조물까지 다 관찰을 할 수가 있고 최근에는 조영증강 초음파 내시경이라고 해서 단순히 관찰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정맥으로 조영제를 투여를 해서 실제로 몇 초 안에 밝아지는지 또 양상이 어떤지를 관찰을 해서 암이 될 위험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질문 주신 것과 같이 단순히 복부 초음파만으로는 양상을 충분히 관찰하기 어렵고 CT를 찍어 오시더라도 아마 오시면 초음파 내시경이나 MRI를 추가로 권유해서 저희가 암이 될 위험을 정확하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췌장 낭성 종양이 있다면 치료는 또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뭐 물론 종류에 따라서 치료법도 달라질 것 같고요. 또 요즘에는 이 내시경 초음파를 이용해서 종양을 제거할 수 있다고 하던데 그럼 아무래도 이 췌장을 잘라내는 게 아니잖아요, 교수님.
네.
뭐 흉터도 적고 또 회복력도 빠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네. 네, 내시경적 절제는 사실 시험적인 치료입니다. 제가 그 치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췌장 낭성 종양이 진단이 되면 우선 암이 될 확률이 높거나 현재 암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수술적인 절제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는 암이 될 확률이 적거나 암이 없다고 판단이 된다면 단순히 경과 관찰하는 것이 충분합니다. 최근에 내시경적 치료가 소개가 됐지만 시험적인 치료입니다. 제가 뒷부분에서 소개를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췌장 낭성 종양이 내부에 암이 있거나 암이 될 위험이 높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수술적 절제를 하게 되는데 먼저 췌장 두부나 경부에 종양이 있다면 담도, 췌장, 십이지장을 전체를 절제를 하고 소장을 문합하게 되는 휘플 수술 또는 PPPD 수술을 받게 됩니다. 또는 췌장 종양이 몸통이나 꼬리 부위에 있다면 PPPD나 휘플처럼 큰 수술이 아니라 원위부 췌장 꼬리 절제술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췌장 낭성 종양의 내시경적 치료가 소개가 돼 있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침으로 낭성 종양을 찔러서 그 안에 있는 액을 꺼내고 에탄올이나 우리 파클리탁셀이라고 알려진 항암제를 주입을 해서 상피세포를 소작하는 방식입니다. 이 치료는 불필요한 수술적 치료로 인한 삶의 질 저하가 우려되거나 환자분께서 연세가 너무 많거나 지병이 많아서 수술을 시키기 어려울 때 신체 활동도가 좋지 않아서 수술적 치료를 받기 어렵거나 악성화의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경과 관찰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경우, 경과 관찰을 하는 경우 불안감 및 반복되는 고비용 검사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있을 때 시행할 수 있지만 이걸 시행한다고 해서 암이 완전히 예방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우선적으로 그 수술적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되고 내시경적 치료는 시험적인 치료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저희가 암의 위험이 아주 적다고 판단이 되는 경우에는 추적 관찰을 하게 되는데 점액성 종양 같은 경우에 high risk stigmata라고 해서 암이 될 위험성이 매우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황달이 동반되어 있거나 주췌관이 1cm 이상으로 늘어나 있거나 낭성 종양 내부에 조형 증강이 되는 고형 성분이 포함이 되어 있을 때는 현재 암이거나 조만간 암이 될 위험이 매우 높기 때문에 수술적 절제를 반드시 해야 되고 worrisome feature라고 해서 암이 될 위험이 있지만 그 리스크가 높지 않은 경우에는 내시경 초음파 소견에 따라서 수술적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A 그림에서처럼 낭성 종양이 있는데 내부에 고형 성분이 자라 들어와 있는 경우에는 암이 될 위험이 매우 높기 때문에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 되고, B 같은 경우에도 주췌관이 많이 늘어나 있고 직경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주췌관이 막혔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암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술적 절제를 고려를 해야겠습니다. 또는 D 같이 단순히 크기는 크지만 안에 고형 성분이 관찰되지 않고 주췌관의 변화가 동반되지 않을 때는 특별히 크더라도 암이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적 관찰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수술 시 고려할 사항은 앞으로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과 전신 상태뿐만 아니라 환자의 나이나 증상 유무, 동반질환 유무, 환자의 의사, 가족력 등을 모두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췌장 낭성 종양이 발견됐을 때 당장 수술을 하지 않고 몇 년 동안 추적 관찰을 할 수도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MRI를 찍는다든지 이런 추적 관찰 몇 년 정도를 해야 할까요?
네. 저희가 진료할 때 크게 미국 가이드라인, 유럽 가이드라인, 일본 가이드라인을 참조해서 진료를 하고 있는데 각 가이드라인마다 권고하는 그 기간이나 그 방식이 많이 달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일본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5년까지만 추적 관찰을 하면 된다고 하는 가이드라인도 있는데 일부 보고에서는 5년이나 10년 이후에도 암이 될 확률이 계속 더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어서 앞으로 10년 이상은 추적 관찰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 크기에 따라서 1에서 2cm인 경우에는 조금 더 드물게 추적 관찰을 하고 조금 더 큰 경우에는 자주 추적 관찰을 하라고 돼 있어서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서 추적 관찰 기간과 간격을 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병이 그렇지만 평상시에 예방이 참 중요하잖아요. 늦기 전에. 교수님, 췌장 낭성 종양을 예방하기 위해서 평소에 뭐 생활 습관이라든지 식습관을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제가 외래에서 췌장 낭성 종양이 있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어머님들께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십니다. 저희 가족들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제가 음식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뭐 운동을 어떻게 시켜야 될까요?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쉽게도 운동이나 식습관에 따라서 이게 뭐 크게 커진다거나 작아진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하지 말고 주기적으로 추적 관찰을 하면서 암이 될 위험이 있는지를 전문가하고 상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췌장 낭성 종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교수님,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네, 췌장에 혹이 있어서 굉장히 걱정을 하고 외래를 방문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췌장에 혹이 있다고 해서 모두 암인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췌장 낭성 종양은 그 췌장암 발생의 고위험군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 적절한 추적 관찰이 필요한 것은 맞지만 그거 자체가 모두 다 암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초음파 내시경이나 MRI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추적 관찰을 한다면 암으로 되기 전에 발생을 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와 상의해서 주기적인 추적 관찰을 하는 것만으로 그 암을 미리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발견되면은 주기적으로 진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췌장에 혹이 있다고 해서 모두 췌장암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점액성 종양 같은 경우에는 암으로 발전될 수 있는 만큼 평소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잘 받으면서 관찰을 잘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소화기내과 전문의 신동우 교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철원 씨, 장혜연 씨 두 분도 수고했습니다.
네.